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박 삼일의 방한 일정을 마치고 일본으로 출국을 했습니다. 이에 윤석열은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조 바이든 대통령과 우정과 신뢰를 쌓을 수 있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윤석열은 공식 트위터 계정에 글을 올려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서울에서 바이든 대통령과 함께 민주주의의 필수 불가결한 가치에 대한 생각을 공유하고 글로벌 포괄적 전략적 동맹에 대한 우리의 약속을 재확인하는 좋은 시간을 가졌다. 특히 대통령님과 두터운 우정과 신뢰를 쌓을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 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그래서 느껴지는 느낌은 왕에게 충성맹세하는 신하의 느낌입니다. 웃음이 절로 나옵니다. 글로벌 포괄적 전략적 동맹에 대한 우리의 약속을 재확인했답니다. 구체적으로 무슨 약속을 확인했다는 것이라고 말을 못합니다. 쿼드 가입시켜달라고 떼썼다가 단번에 거절당하고 무슨 신뢰를 쌓았다는 것일까요? 바이든은 이번에 방한에서 우리나라와 가장 인접해 있고 또 핵 도발로 가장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북한에 대해서 이런 반구도 하지 않았습니다. 매우 이례적인 일이죠. 왜 그랬을까요? 무시하는 겁니다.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눌 상대로 생각치 않는다는 겁니다. 북한과의 관계 개선에 대해서 윤석열 보고 앞장서 달라는 말조차 꺼내지도 않았습니다. 기대조차도 안 한다는 것이죠. 입만 열면 선제 타격 운운하는 사람과 무슨 북한 관련 대화를 나누겠냐라는 바이든의 생각인 것입니다. 바이든은 김정은에 대해서 안녕하세요, hello 라는 단 한마디 인사만 했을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때 같았으면 어땠을까요? 분위기는 확연하게 달랐을 것이고 외교 의제 역시도 분명하게 달랐을 것입니다. 여튼 그렇게 방한을 마치고 일본으로 출국한 바이든, 일본에 도착하자마자 북한 관련 얘기를 꺼내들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북한 얘기 한마디도 안 하더니 일본에 가서 북한 얘기를 먼저 꺼냈다는 것, 이거 뭘 의미하는 것일까요? 윤석열과는 수준 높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상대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이든이 한국에 오면서 윤석열과 김건희에 대한 사전 정보 없이 왔을까요? 그렇습니다. 바이든 겉으로는 신사인 척하면서 윤석열에게 엄지척을 하면서 약속 지키라고 띄우면서도 속으로는 윤석열을 철저하게 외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은 한국 기업들의 투자 유치에 성공했다며 미국 언론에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글로벌 호구 노릇을 하게 될지 심히 걱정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한편 이 민주당 내 박지현 위원장에 대한 사퇴 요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강욱 의원을 향해 징계를 언급하며 공격했던 것이 가장 큰 발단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지지자들은 이번 비대위는 사상 최악의 비대위라는 평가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지지자들의 거센 항의가 이어지자 오늘 조응천 의원이 박지현 위원장을 거들고 나섰습니다. 조응천 의원은 한 라디오 인터뷰에서 박지현 위원장이 내부 총질을 하고 있다는 일각의 비판이 있다라는 말에 이렇게 말합니다. 민주당은 박지현 위원장에 고마워해야 할 일이 훨씬 더 많은 거 아니냐. 솔직히 박지현이 내부 총질했다? 총질한 거 뭐 있느냐. 저는 인정 못한다. 못할 말 한 거 없다. 박지현 위원장이 최강욱 의원 성희롱 사건 진상규명을 지시했다고 해서 그러는 것 같다. 그러면 민주당 특유의 우리 편 감싸기 안 했다고 내부 총질하는 얘기면 그럼 계속 내로남불 하라는 말이냐. 내로남불이 과연 우리 당 쇄신에 도움이 되느냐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사회자가 사과를 너무 많이 한다는 지적이 있다라고 말하자 사과할 일이 많으니까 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사과할 일이 뭐가 그렇게 많을까요? 다들 아시는 것처럼 박지현, 조국 전 장관에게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이미 수차례 사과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조국 전 장관에게 사과를 요구했지요. 또한 검찰개혁 입법안에 대해서 앞장서지는 못할 망정 오히려 신중론을 얘기했고, 최강욱 의원에 대해서도 최강욱 의원의 해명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징계를 먼저 꺼내들었습니다. 그렇게 내부 총질에만 열심인 박지현, 국힘당에 이준석 징계를 요구하기도 했지만 저들은 콧방귀도 안 끼고 코웃음을 쳤습니다. 적과 싸우기보다 내부 총질의 재미가 들려 비대위원장 자리를 이용해 페미 정치를 한다는 비판이 끊이질 않음에도 전혀 반성하는 기색도 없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조응천이 또 기름을 붓고 있는 것입니다. 조응천은 이런 말도 합니다. 최강욱 의원이 이심에서 선고를 받은 이후에 정치검찰하고 반발한 데 대해서 기소가 과했더라도 증거가 없으면 어떻게 유죄가 나오겠냐. 또 죄질이나 정상이 그 정도가 안 되면 어떻게 의원직 상실형이 나오겠냐. 사법부의 판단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는 것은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라고 또 입을 털었습니다. 조응천 역시 검사 출신들은 아무리 지랄발광을 해도 변하지 않습니다. 본인 눈에는 검찰의 기소와 재판부의 판결이 온당해 보인다는 것이죠. 민주당에 이런 자들이 많으니까 민주당이 허구한 날 깨지는 것입니다. 박지현에게 고마워해야 한다고요? 뭐는 먹끼리 뭉친다는 말이 갑자기 생각이 납니다. 그런데 또 다른 수박의원 이상민이 또 빠질 수 없죠.
이상민도 한 라디오 인터뷰에서 육 일 지방선거에 이재명 바람에 대해서 기대했다면 너무 부풀려진 기대다라고 말했습니다. 아예 대놓고 찬물을 끼얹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 바람이 부풀려진 것이 아니라 본인의 속마음이 부풀려지면 안 된다는 것을 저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상민은 이재명 바람이 생각만큼 불지 않고 있다라는 진행자의 질문에 어느 특정인의 등장으로 인해서 전국 운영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지나치다. 큰 바람이 불 것이다 라는 생각이 좀 오산이 아니었나 싶다라고 말했습니다. 바람이 불지는 않을 것이라고 예상하셨다는 이야기냐라는 진행자의 말에 이상민은 네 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렇겠지요. 지들은 전혀 움직일 생각이 없었을 테니까요. 또한 법사위원장직과 관련해서는 원칙대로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의장과 법사위원장은 각각 다른 당에 나눠서 몫을 맡고 있다. 거기에 비춰 일반론을 따라서 하면 되고, 더구나 여야 간에 지난번 합의했던 사항이 있지 않냐. 합의는 어떤 경우든 지켜지는 것이 저는 원칙이라고 생각한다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상민은 법사위원장 자리 국임당에 줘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쪽에서는 합의를 밥 먹듯이 깨는데 이쪽에서는 꼭 지켜야 한답니다. 참 대단한 인물들 나셨습니다. 이상민과 조응천 그리고 박지현까지 민주당이 현재 지방선거 지지율 면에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 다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 후보 혼자 천육백만 표 이상의 표를 얻었다면 조응천, 이상민, 당신 같은 자들은 거기에 몇 표나 기여를 했다고 생각합니까? 제발 아닥하시던지 아니면 나가시던지 하는 것이 모두를 위한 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참 보면 볼수록 밉상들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